목포시가 어르신들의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목포시에서 열린 2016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발대식에는 박홍률 목포시장을 비롯해 어르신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우리 시는 어려운 재정 여건에도 불구하고 매년 노인 일자리 사업을 꾸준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발대식은 1부 발대식에 이어 2부에는 노인 일자리 참여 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안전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작년하고 변경된 부분을 집중적으로 교육할 것입니다.
목포시는 2016년 노인 일자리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총 사업비 39억 원을 투입해 1,800여 명의 어르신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